밤이면 밤마다 수괴의 악몽에 시달렸던 중전. 여리의 도움으로 해골은 치웠지만 그 살기의 기운은 이미 중전의 몸속 깊이 퍼지고 있습니다. 중전의 몸은 점점 무너져갔고 이내 고열과 오한으로 몸을 가누지 못해 자리에 눕습니다. 목에서 배꼽 아래 단전까지 퍼진 수포들. 원인을 알 수 없는 병증입니다. 이 소식을 들은 왕 급히 중궁전으로 들이닥칩니다. 중전. 왕의 부름에도 중전은 흐릿한 눈으로 천장을 바라보며 신음을 토해냅니다. 혀에서 눈물을 머금은 상궁, 무언가를 말하려다 머뭇거리며 속삭입니다. 전하, 중전마마께서 꿈속에서 다시 수괴를 보셨다 하옵니다. 왕의 표정이 굳습니다. 귀신이 돌아온 것인가? 왕은 즉시 명합니다. 여리를 데려오라. 어서. 중전은 신음하며 괴로워합니다. 계속 구역질을 해대는 중전. 왕은 계속 여리를 찾지만 여리는 대비전에서 발이 묵혀 오지 못하고 있습니다. 중전의 상태는 점점 위급해지고 왕은 더 이상 기다릴 수 없어 직접 대비전을 향합니다. 그 시각 대비는 여리를 앞에 두고 날카로운 눈으로 신문하고 있습니다. 중전은 나직하지만 날카로운 목소리로 어떤 연유로 애체장인이 되었느냐. 겉으론 평범한 계집애. 하지만 풍산은 이 아이가 왕의 술사라 했던가. 풍산의 말을 믿어야 할지 의심하는 대비. 대비는 시력이 좋음에도 여리에게 자수를 완성할 수 있는 애체를 만들라 명합니다. 계속되는 대비의 수상한 질문. 대비는 추상과 중전이 여리와 자주 만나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이분은 안경을 원하시는 것이 아냐. 거듭되는 대비의 이상한 태도에 여리는 자신의 정체를 알고 있음을 의심합니다. 왕은 다급한 걸음으로 대비전으로 들어닥칩니다. 추상전하 납시오. 대비전에 있는 여리를 본 왕은 안도한다. 여리는 왕에게 가볍게 목례를 하는데 갑작스러운 왕의 방문. 설마 이 아이 때문에? 대비는 태연스럽게 묻습니다. 추상 어인 일이십니까? 왕은 대비 앞에 나인 앵두가 받은 물건들을 들이밉니다. 아니 이것은... 순간 대비의 눈빛은 흔들립니다. 이것이 무엇입니까? 하지만 태연하게 왕에게 묻습니다. 왕은 중궁전에 몹쓸 짓을 한 나인의 처소에서 나온 것이라며 권래일을 훤히 알고 계신 대비가 뭔가 알고 있는 게 있을 듯하여라고 의미심장한 말을 던지고 대비의 표정을 살핍니다. 제발 저린 대비는 나를 의심하는 것이냐며 왕을 표독스럽게 쏘아보며 화를 내는데요. 왕은 헛웃음을 지으며 어찌 그럴 수 있냐며 태연하게 받아칩니다. 대비는 주먹을 쥐고 고통으로 일그러진 웃음을 지으며 말을 이어갑니다. 그럴 테지요. 추상이 국법으로 그만 음사를 행하여 아우를 죽일 일 또한 없겠지요라며 아들의 죽음을 이야기하며 왕을 비꼽니다. 중전의 위중함에 더 이상 시간을 지체할 수 없었던 왕은 분노를 감추고 말을 돌립니다.
중전이 전염성이 있는 병에 걸려 접촉의 위험이 있다며 여리를 데려가겠다고 말합니다. 대비는 더 이상 막지 못하고 여리는 왕과 함께 나섭니다. 여리는 몸이 점점 무거워짐을 느끼고 상선은 여리의 목에 있는 수포를 발견합니다. 여리야, 네 목에게 무엇이냐? 목을 만지던 여리는 눈의 초점을 잃고 그대로 쓰러지고 맙니다. 여리의 목에서 중전과 같은 수포 자국을 발견한 왕. 중전과 같은 증세다. 강철은 여리의 소식에 여리를 애타게 부르며 들이닥칩니다. 여리야. 의관에게 수포 자국 이야기를 들은 강철은 살살입니다. 그때 아작을 냈었어야 했는데라며 수기를 놓친 것을 후회합니다. 왕은 중전도 같은 증세라고 이야기하며 방도가 있겠느냐고 묻습니다. 여리는 희미하게 눈을 뜨며 말합니다. 중전마마와 복중 아기씨가 위험합니다. 수살귀를 잡아야 살을 풀 수 있다는 말을 남긴 여리는 고통에 힘겨워하며 의식을 잃습니다. 그게 무슨 소리냐? 수살귀는 태중의 아기를 노리고 있고 그 뒤엔 왕의 피를 노리는 팔척귀가 있다며 강철은 왕에게 수귀를 잡을 미끼가 되라고 합니다. 왕은 가만히 강철의 얘기를 듣고 있는데 네 놈이 가지 않겠다면 네 아들놈이라도 데려갈 것이다 라며 강철은 왕에게 화를 냅니다. 아들을 데려가겠다는 말에 분노를 나타내는 왕. 하지만 잠시 후 왕은 조용히 검을 뽑아들며 중전을 위해 함께할 것을 약속합니다. 두 사람은 수귀를 잡는 길에 동행하고 여리는 무의식 속에서 수귀가 강철에게 살을 쏘는 장면을 보고 깨어납니다. 강철이 위험해. 상선으로부터 왕과 강철이 수귀를 잡으러 갔다는 말을 듣은 여리. 가서 막아야 합니다. 상선의 도움을 받아 여리는 수귀를 가둘 수 있는 물건을 챙깁니다. 두 사람은 수살귀를 잡기 위한 덫을 놓고 기다립니다. 왕과 강철이 담소를 나누는 사이 날은 밝고 수귀는 나타날 기미가 없는데 더 기다릴 수 없었던 왕은 무언가 결단한 듯 냇가로 다가갑니다. 내 피를 원한다면 그리해주겠다. 왕은 갑자기 칼을 들어 자신의 손을 그어 피를 물에 흘립니다. 진짜 남자네요. 멀리서 두 사람을 지켜보고 있던 수귀. 왕의 피냄새를 맡자 곧장 움직입니다. 무관 둘의 왕과 강철 네 사람뿐. 무관을 좀 더 데려오지라는 생각을 하는 찰나 물속에서 튀어나온 손이 왕의 발목을 덥석 낚아챕니다. 왕은 물속으로 끌려 들어가고 여리는 온전치 못한 몸으로 강철을 구하기 위해 달려갑니다. 여리 마음속으로 애타게 기도합니다. 강철아 제발, 함정이야. 함정에 빠진 강철. 수살귀를 잡을 수 있을까요? 강철이 수살귀를 잡기를 원하시면 구독을 눌러주세요. 강철에게 큰 힘이 됩니다.